인내에 대한 정의가 있습니다. 먼저 인내의 세상적인 정의는 어렵고 힘든 상황을 어떻게든 참고 버티는 것이죠. 그것이 인내요. 이 인내의 중심에는 사람의 의지와 정신력이 있습니다. 책상에 오래 앉아있지 못하는 자녀를 향해 부모는 말합니다. 아, 너는 정신력이 왜 그것밖에 안 되냐? 그런데 사실은 그것밖에 안 되는 거죠. 또 세상적인 인내의 목적은 고난을 어떻게든 빨리 끝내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인내는 결국 참는 능력이고요. 내가 끝이 나면 인내도 끝이 나버리는 거예요. 반대로 성경적인 인내의 정의는 모든 종류의 고난과 환난을 그리스도 안에서 끝까지 견뎌내는 믿음, 이것이 인내인 것입니다. 성경의 인내로 사용된 헬라어가 휘포모네인데요. 그래서 휘포는 아래서 압박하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모네는 계속 서 있다, 떠나지 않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휘포모네는 이 땅에서 우리를 누르고 압박하는 모든 종류의 고난과 환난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끝까지 믿음으로 서 있는 것이 바로 인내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인내의 중심에는 내가 아닌 하나님이 있습니다. 내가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끝까지 견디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 성경의 인내의 목적은 고난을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생존도 아닙니다. 연약한 우리의 인생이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요, 여전히 세상적인 인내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나기 전에 사람의 인내, 그 옛사람의 인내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인내가 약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쭉 오래 합니다. 모든 것을 인내 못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내가 하기 싫은 일은 절대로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잠깐 하다가 마는 것입니다. 잠깐은 할 수 있지만 지속하는 것은 힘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옛사람의 정신력이 무지하게 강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내가 하고 싶고 안 하고 싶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정신력이 문제입니다. 그 세상적인 인내를 이끌어가는 정신력은 어떤 정신력인가? 나를 갈아 마시면서요, 그냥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정신력. 그래서 세상적인 인내가 강했던 사람들의 중요한 특징은요, 자아가 강하다는 것입니다.
나는 인내해서 이런저런 일들을 이룬 사람이라는 어떤 프라이드와 자만감이 그 안에 가득합니다. 그러나 그분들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한 번 무너지면 제대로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성경적인 인내의 정의를 보면 인내란 모든 종류의 고난과 환난을 그리스도 안에서 끝까지 견뎌내는 믿음이에요. 여기서 고난이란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관계적 고통, 경제적 고통, 영적인 고통을 포함하는 인간의 전역에서 경험하는 고통을 우리는 고난이라 정의할 수 있습니다. 또 환난은 헬라어로 툴립스인데요. 이는 포도주즙을 짤 때 쓰는 도구를 말합니다. 그만큼 고통스럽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홀로코스트로 유대인들이 당했던 고통, 일제시대의 신사참배, 지금의 중국, 북한과 같은 공산주의 국가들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받고 있는 심한 고통들, 바로 이것이 환난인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은 마지막 때의 성도들에게 반드시 환난이 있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두려워해야 하는가? 아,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는 자들은 반드시 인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내는 철저히 믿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데 인내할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인내가 힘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신력이 약한 것이 아닙니다. 몸이 약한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혼과 육에 관한 일이 아닌 거예요. 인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 예수의 영과 하나 되어진 나의 영, 속사람과 관련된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지면 우리는 다른 차원의 인내 영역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인내하기 힘든 극한 인생의 어려움에 속해 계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속사람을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인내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인내가 성령으로 열매 맺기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